네, 다 오셨으니까 11시 50분 돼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T 기술사회 TOP반 멘토 유술사라고 합니다. 저는 저희 반 이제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반은 작년에 이제 시작을 하였고요. 네, 그 다음에 반 이름은 TOP라고 해서 Top of Pass, 그래서 합격을 즐겁게 하는 마음으로 가자고 해서 TOP라고 이름을 정했습니다. 갑자기 생뚱맞게 왜 초등학교 2학년에 답안지가 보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 시험을 기술사를 되고 나서 가장 재밌는 게 뭐냐면 저희 아들한테 새로운 기술을 알려줄 때 기술사처럼 얘기를 하면서 알려주는데, 오늘 아침에 왼쪽에 있는 답안지 인공지능이라는 거 하는 게 그 초등학교 2학년이 10분 만에 A4에다가 제가 설명한 인공지능을 작성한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공부를 할 때도 어떤 토픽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대략 한 3,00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토픽은. 어느 반이나 자료도 많고 다 훌륭하신 멘토님들, 그 다음에 각각의 각 반의 특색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기술사님들이 모든 걸 다 잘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의 캐리어와 그 다음에 자기의 공부, 그 다음에 어떤 멘토, 어떤 멘티들과 같이 공부를 해서 합격했기 때문에 그 라이프 사이클에 맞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작은 애한테 기술사 공부하면서도 그렇고 기술사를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같이 얘기하면서 키워드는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설명해야지 좋을 거야. 아니면 어떤 내용들을 전달해야지 모르는 사람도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래서 두 개 만든 게 왼쪽에는 인공지능. 오늘 아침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얘기를 쭉 하고 계속 그동안 해왔었죠. 해왔던 거를 답안지로 썼던 거고, 오른쪽 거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하도 많이 나오니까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한번 해줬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해주면서 답안지를, 이거 당연히 초등학교 2학년이 저희처럼 뭐 기술사 답안지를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아마 내용을 잘 보시면 아마 자율주행 자동차를 보셨다 그러면 다양한 키워드가 초등학교 2학년도 쓸 정도로, 이렇다는 거는 이제 저희 아들과 저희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 자식은 저랑 오랫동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와의 궁합이 맞는 거. 오늘도 아마 여러분들께서 멘토를 선정한다는 거는 모든 멘토님들은 다 자기만의 무기가 있고 차별화도 있고 좋은 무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앞에 말씀드린 모든 기술사님들이 각각 반의 특색이 있습니다. 평일에 하는 것도, 그 다음에 토요일에 하는 것도, 그 다음에 최근 합격하신 기술사님도, 근데 오랫동안 멘토링을 해오셨던 기술사님들 각각의 특색이 있는데 그게 나랑 궁합이 잘 맞는지, 뭐 결혼할 하신 분들 잘 알겠지만 와이프랑 평생 사는 거지 않습니까? 그 와이프와의 성격, 라이프 사이클 이런 궁합들이 중요한 것처럼 멘토도 자기랑 잘 맞는 그 멘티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궁합이 진짜 잘 맞는지, 그런 게 내가 기술사를 공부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그 다음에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그래서 저희 작은 애에 잠깐 답안지를 보여드렸던 거고요. 실제로는 기술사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조금 하셨던 분들은 아, 이 시험이 도대체 뭐길래 왜 이렇게 어렵게 나를 괴롭히나 보면 기술사 공부는 재밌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결국은 합격을 해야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합격을 해야 하는 메커니즘을 좀 잘 알아야 합니다. 모든 시험에는 그 합격을 하기 위한 메커니즘들이 돌아다닙니다. 공무원 시험은 공무원 시험대로, 기술사 시험은 기술사 시험대로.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들, 모든 기술사님들 아까 그 반소개를 보면 다 각자의 무기와 다 차별화들이 있습니다. 그걸 공통적인 내용들을 보면 대부분 이 시험을 누가 출제하고 채점을 하고 그 다음 어떤 문제를 내는지, 그 다음에 합격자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합격하는지 들 보면 공통적으로 멘토님들이 최근 공부하시면 공부한 대로의 감도 되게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오래 하면 오래 하신 대로 그거에 대한 이 문제들이 중요한 거 그냥 계속 오랫동안 해오셨기 때문에 차이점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궁합이라는 얘기를 한 거고요. 실제 합격자들은 아까 뭐 여러 기술사님도 얘기하셨, 멘토님들이 얘기하셨지만 가장 큰 거는 포기하지 않고 그 다음 빠지지 않고, 그리고 공부를 할 때 중요한 토픽, 멘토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얼마만큼 깊게 답안지에 잘 쓰는지, 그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결국은 내가 그거를 받아들이기 쉽다는 거는 그 멘토와의 궁합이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합격을 하기 위한 방법들을 한 번쯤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합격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합니다. 학습은 어떻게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단기간에 어떻게 합격을 시킬 수 있는지. 제가 작년에 반을 오픈하자마자 그 기필반 끝나고 10주 만에 합격생이 나왔어요. 합격생이 나왔는데 그분은 저의 그 멘토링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본인이 엄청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그 길을 그러니까 그 길이 왔었을 때 시행착오를 안 하고 단기간으로 갈 수 있게 조력자 역할만 하였거든요. 멘토가 실제로 보면 선생님도 될 수도 있고 조력자도 될 수도 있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그 본인의 스타일과 마찬가지로 멘토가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그거는 다 보면 다 개별 맞춤형 멘토링을 한다는 거는 그 사람의 성격과 공부 날리지, 그 다음에 생활 패턴, 그 다음에 공부했던 거 아니면 하던 커리어 패스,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했을 때 최적화된 멘토링이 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이고요. 키워드 중요하죠. 네, 다 노트, 저도 뭐 에버노트도 갖고 있고요, DB도 갖고 있고요, 다들 가지고 계십니다. 네, 그거를 주어졌을 때 얼마만큼 잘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본인이 공부하시면서 그 스타일, 그러니까 아까처럼 출퇴근할 때 스타일에 맞으면 아, 이런 도구들이 좋고, 아, 나는 진득하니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또 도구를 활용하면 되는 거고, 그거는 이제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하면 되고요. 그다음 답안이라든지 점수 상승, 이런 부분들은 이제 결국은 오프라인 멘토링을 통해서, 그 다음에 아니면 온라인 1대1 멘토링을 통해서 다 멘토와 멘티 간의 상호 교감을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up하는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반의 그 합격 전략은 첫 번째 미션으로는 기술사가 혼자만 잘해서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가족들의 도움, 그다음 멘토와 나의 궁합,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기술사가 되고 나서도 계속 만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과 같이 자기 혁신도 필요하고 동료애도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이럴 수 있는 기반으로 기술사가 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시작하셨으면 꼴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합격을 해야죠. 그리고 중요한 건 단기 합격. 제가 공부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되게 힘듭니다. 실제로 공부를 오래 하면. 그래서 이 시험은 빨리 합격을 해야지만 되는 거. 그래서 저희가 공부할 때 보면 아, 단기 합격하는 사람들은 패턴들이 좀 있습니다. 우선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단기간에 이 시험에 집중을 합니다. 오래 하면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제 목표가 있고요. 근데 전략이 필요하겠죠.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어떻게 효율적으로 학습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멘토는 어떻게 멘토링을 해줄 것인가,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전략을 가지게 되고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액션들이 가져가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표현력. 이 답안지를 아까 채점을 누가 하느냐. 저도 악필이지만 글씨를 못 쓰면 채점자한테 읽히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잘 읽힐 건지. 그리고 채점자가 내 글씨를 빠르게 봤을 때 잘 알고 있네?
이 친구는 논리적이네? 그 다음에 혹할 수 있는 답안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콘텐츠, 공부하기 위한 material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material이 지금 IT 기술사회에서 사전에 하기 전에 동영상 교육으로 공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각각의 멘토들이 가지고 있는 특색 있는 것들, 공통적 있는 것들, 이런 부분들, 자료가 없는 것보다는 그 시간을 어떻게 내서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그런 측면에서 합격을 하기 위한 전략들과 액션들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표현력 측면에서 보면 우선은 합격이 한 사람이 어떻게 답안지를 써야 하는지 봐야지, 내가 거기까지는 써야지, 아, 이 정도는 써야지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득점, 이 문제가 이따가 오후에 제가 해설풀이를 하지만 문제별로 고득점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는 방어가 되고, 그런 부분들. 그래서 저희가 야구도 보시겠지만 홈런 한 방이 모든 경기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이제 합격할 때 한 교시 점수가 거의 200점 가까이 나와서 나머지 약간 작은, 모두 다 합격 점수는 넘었지만 실제로는 몇 년 문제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게 홈런을 침으로써 합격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합격할 수 있는 표현 방법들, 실제로 저희 반에서 단기 합격하시거나 최근 합격하신 분들을 보면 점수가 고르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진짜 공격과 방어가 제대로 돼서, 그래서 내가 모든 토픽을 다 소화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준비한 토픽을 어떻게 고득점을 받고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문제별로 접근하는 방법들이 트렌드에 따라 바뀝니다. 이번에 나왔던 문제들 보면 뭐 데이터 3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웹 크롤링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왜 나왔는지, 그 다음 시대적인 것들, 뭐 파이썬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이랑 데이터 분석하는데 엄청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따라 누구나 파이썬을 안다 그러면 특징과 자료형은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쓰면 점수는 14점, 15점. 그리고 근데 실제로는 합격하기 위해서는 17, 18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표현을 어떻게 해주고 차별화된 답안지를, 그리고 자기의 커리어 패스에 따라 개발 안 한 사람이 파이썬을 잘 쓸 수는 또 없거든요. 그런 차이점에서 이 나만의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부분들로 멘토링을 진행합니다. 네, 두 번째로 논리 장착이라고 하는데, 토픽의 암기도 되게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토픽이 이번에 ISO 27017 같은 토픽은 우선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야 합니다. 암기 외에 실제로 차별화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왜 이 토픽이 중요했는지, 이 토픽을 어떻게 써야지 채점자한테 내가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맥이라든지 그 다음 채점자의 내리를 때릴 수 있는 답안지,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뭐 이따가 해설자 얘기했지만 27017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에 대한 보안에 대한 표준인데 그냥 단순히 클라우드의 보안을 써주면 한 14, 15점 나오는데 이게 왜 나왔는지, 대표적인 게 클라우드라고 하는 거는 가시적이지 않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금고가 아니라 은행에 있는 금고에다가 나의 중요한 자산을 맡깁니다. 그러면 은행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보여주려고 그러면 국제적으로 누구나 다 인증하는 인증, 표준 인증들이 필요합니다. 아, 그런 게 필요해 라고 도입부에 얘기를 해줘야지만 채점자가 단순히 암기를 떠나서 이 토픽을 정확히 이해하고 채점을 단순히 암기한 게 아니라 기술사적으로 논리도 있고 토픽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네, 출제 배경도 이해하고 그런 측면에서의 논리를 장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멘토링 하면서 각각, 그렇지만 클라우드를 전혀 접하지 않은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또 멘토와 멘토링을 통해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멘토링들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는 콘텐츠 확보 측면인데요. 이거는 뭐 저도 에버노트를 가지고 있고 다른 분들도 에버노트. Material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 material을 얼마만큼 잘 활용할 수 있는 게, 그리고 그 material을 자기 생활 패턴과 그 다음 공부 패턴과 잘 맞출 수 있는 것. 그리고 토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대략 공부를 오랫동안, 저도 뭐 공부를 오래 하고 했지만 더 오래 하신 분들 다 토픽 하면 거의 한 3,000개 넘습니다. 뭐 하다못해 이번에 122에 나온 토픽들 보면 들어보지 못한 토픽들도 또 나와요. 토픽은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납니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합격을 할까요? 토픽을 다 알아야지만 합격하는데, 그거는 또 다른 방법이 각각의 답안지 쓰는 스킬과 그 다음에 그거를 채점자한테 어떻게 표현해 주는지 그런 측면에서, 그리고 결국은 나올 게 나오는 거, 기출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평상시 주간고사에서 했던 것들, 그 다음에 멘토와 멘티들, 그러니까 최근 신문 트렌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끊임없이 얘기를 통하고 소통을 통해서 공부를 통하고 그런 측면에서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하나 있는데, 나만 아는 토픽은 표현을 안 해보고 같이 공부한 사람들이랑 이렇게 공유를 안 하면 실제로 채점자도 이 기술이 거짓말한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서로 공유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장치들이 많이 있죠. 요즘은 카톡이라든지 밴드라든지 이런 것들 통해서, 카페를 통해서 같이 공부하신 분들이랑 공유를 하고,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IT 기술사회 카페에다가 뭐 출제 예상, 그다음 자기 반에 어떤 문제들을 내고 있는지 계속 공유를 하는 게, 그런 측면에서 공유를 하고, 모든 반들이 이런 문제들을 출제하고 있으면 그런 문제들은 정확히 내가 알아야 하고, 그다음 내가 나만이 아는 토픽은 같이 올려서 공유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는지 검증도 필요하고, 그런 측면에서 오프라인으로 멘토링도 받고 온라인으로 1대1로 필요하다면 멘토랑 서로 상호 교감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계속 얘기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합격에 대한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여기 본인들이 돈을 내고 본인들이 공부하겠다고 선택을 하신 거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 필수 교육, 초등학교처럼 꼭 들어가야 할 교육을 받으러 온 자리가 아니다 보니까 그 의지만큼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의지를 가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멘토를 믿고 가야겠죠. 어떤 멘토를 선택하던 그 멘토를 선택하고 나면 끝까지 합격할 때까지 가셔야 합니다. 멘토도 공부를 하면서 합격을 했고 그 똑같은 규칙, 가이드를 가지고 합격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리다는 건 없습니다. 다른 게 있는 거지 틀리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멘토를 믿고 해야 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멘티를 합격시키겠다는 거꾸로 의지가 있어야겠죠, 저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각각의 커리어 패스별로 그 다음에 궁합이 맞을 수 있게 멘토링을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최적의 학습 인프라들을 다 제공할 수 있는 게 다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결국은 같이 궁합이 잘 맞아서 합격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스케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주 일요일 날 지금 하고 있고요. 매주 일요일 날 진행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앞에 오전에는 200분 시험 보고 오후에는 토픽 토론이랑 그 다음에 답안 멘토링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IT 기술사에서 동영상 제공하는 걸 통해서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좀 더 depth 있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그런 동영상을 활용해서 충분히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그 지식을 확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여태까지 이제 저희 반에 대한 소개를 했고요. 그러면 저는 어떤 사람인지 잠깐 설명드리면요. 저는 113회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고요. 수석으로 합격은 했습니다. 근데 이제 컴시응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원래 정보관리를 했었어요.
그리고 하는 내용들도 다 정보관리였습니다. 근데 컴시응을 합격하고 나서 회사에 오니까 또 회사는 또 인프라 쪽 기획 업무라든지 그다음 회사 전체 품질 업무를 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관리라든지 그 다음에 컴시응 양쪽으로 다, 그리고 저희 멘티분들은 또 다 정보관리세요. 그리고 거꾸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멘토링을 할 수 있고요. 네, 일정은 총 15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먼저 시작하고 싶으면 빨리 시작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늦게 발표하고 나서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발표한 이후에, 그렇지만 아까 잠깐 얘기했처럼 공부에 손은 놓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가지고도 나는 일찍 시작하면 멘토에 약간 푸시가 필요하다. 그럼 좀 일찍 시작하시는 거고요. 아, 나는 스스로 잘해. 그럼 내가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들을 공부하다가 뒤에 합류하셔도 되고, 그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멘토와 내가 잘 맞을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단계로 기본 과정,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wrap up 해야죠. 지난번 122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wrap up도 하고 다시 했던 것들 반복도 좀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심화 단계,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나올 만한 것들, 그 다음에 실제로 고득점 받아야 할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반복하면서 준비를 하는 완성형 단계로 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일요일 날 하게 되는 뭐 각각의 라이프 사이클이 다르겠지만 저희 반 분들은 대부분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약간은 조금 공부하시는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이 토요일 날 공부를 좀 하시고 일요일 날 그거를 검증받고 다시 또 월요일부터 금요일, 이런 라이프 사이클에 좀 맞는 분들이 이제 저희 반 분들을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자기와 그 라이프 사이클을 맞는 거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평일에도 어느 정도는 계속 그 망각에 대한 부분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그 공부해야 하는 부분들을 계속 푸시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일정은 1주차부터 10주차까지, 15주차까지 하고요. 소프트웨어 공학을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 운영체제, 그 다음 경영전략, 데이터베이스까지 해서 7주로 두 번 정도 반복을 하고요. 중간에 모의고사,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모의고사 과정으로 15주를 진행하도록 하는 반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합격하면 끝이 아니라 실제로는 우리가 IT 기술사회, 그 다음에 같이 공부했던 분들이랑 계속 가고 있습니다.